안녕하세요. 조이튜브의 사랑이에요. 오늘은 제가 문구점에서 랜덤 박스 두 개를 샀어요. 그거 언박싱을 한번 해보려고 해요. 자, 이렇게 짜잔! 이거 이게 뭐지? 보시면은 어, 화면에 다 안 나오는데 어, 문구 제품 랜덤 박스 하나랑 이거 정말 예쁘죠? 요거는 뭐 스티커 그런 거 들어있는 것 같아요. 제일 무거운 걸로 샀어요. 요거, 요거부터 한번 해볼게요. 아, 이거 너무, 이거 앞표지도 못 버릴 것 같은데. 한번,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으아, 어, 열었다. 어, 떨려. 따라라라. 잠깐 이거 닫고. 따라라라따. 따라라라따. 우와, 이렇게 들어있어요. 어? 이게 뭐지? 일단은 천천히 보이는 것부터 할게요. 유니콘 마스킹 테이프. 이건 뭘까요? 엽서인가? 이런 게 카드 같은 게 들어있고요. <gasps> 멍멍이 이거 아 보니까 유니콘만 있는 게 아니네. 음, 그리고 강아지, 버크 강아지 스티커 하나랑 짜잔, 귀엽다. 유니콘 스티커 정말 영롱하죠. 귀여워요. 이건 뭐지? 짜잔, 요것도 유니콘 스티커. 이거는 하트 모양 떡 메모지고요. 요거는 고래, 고래 스티커. 우와, 너무 예쁘다. 이거는 대왕 유니콘 메모지예요. 요거는 우와, 이거는 반짝이 스티커 같은 거, 이렇게 블링블링한 거. 어, 뭐가 이렇게 많이 들었냐? 우와, 요것도 유니콘 스티커예요. 정말 예쁘죠? 아, 마지막으로 여기 두 개가 있는데 짜잔! 보이세요? 이거 정말 퀄리티가 정말 좋다. 짜잔! 요거 하나랑 요거 음식, 요거 음식 같은 거. 이거 아, 차, 어, 뜯어졌다. 열어볼게요. 우와! 짜잔! 필통 같은 게 있네요. 아닌가? 우와, 뭐 이게 하나 다 들어있네. 비닐봉지로 또 뭐가 있네요. 우와, 열어보니까 요게 나왔어요. 한 덩어리가. 이거 한번 열어볼게요.
우와. 제발 내가 원하는 거 있었으면 좋겠다. 일단 큰 거부터. 어, 이거 뭐지? 도넛 쿠션 노트. 이게 노트예요? 이 노트래요! 우와, 신기하다. 만 원이야? 만 원이야, 이거? 음, 비쌀 것 같은데. 우와, 이게 노트인데 쿠션, 폭신폭신한 쿠션 노트래요. 아, 이거 열어봐야 돼. 노트라면 안에 내용들을 봐야 돼. 응, 맞아, 맞아. 귀여워. 햄스터 같네. 우와! 우와, 말랑말랑한 도넛인데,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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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빵 모양이에요. 음, 그렇군. 그렇구나. 음, 그런 거였어. 이거는 여기다 빼놓고. 어, 또 하나 들어오는 게 있다, 그러면. 이거, 어, 뭐지? 어? 어, 나 핸드폰 없는데. 이거 나중에 핸드폰 생기면 할게요. 이게, 짜잔, 핸드폰 그거 다는 건데, 그립톡 같은 건데, 이렇게 움직여요. 다음에 사용하고요. 아, 이건 뭐지? 비누인가? 아, 마블 지우개네요. 되게 비누같이 생겼다. 짜잔, 지우개 되게 예쁜 지우개고요. 이건 뭐지? 앞부분 이거 뭐 어떻게 떼는 거야? 이거 사용 방법이 적혀 있는데 앞부분을 당기면, 아, 앞부분 이렇게 밀면, 아, 이렇게 원래 여기 있잖아요. 근데 이건 아니고 이렇게, 이렇게 밀고 당기고 밀고 당기고 이런 건가 봐요. 한번 써볼게요. 써봐야 돼, 한번. 여기다가 여기다가 한번 써볼게요. 한번 펜 굵기가 얼마나 되는지, 펜 예쁜지 이런 거. 아니, 뭐 이렇게 돼 있어? 마음에 안 드는데. 다시 해볼게요. 뭐라 쓸까? 도넛 쿠션 노트.
어? 그 잘못 썼다. 쿠션. 아, 엑스, 노트. 펜은 봐봐요. 펜 굵기는, 펜 굵기는 한 요 정도 되고요. 음, 그리고 아주 잘 써지는 편은 아닙니다. 제가 아주 그렇게 좋아하는. 와, 귀엽다. 아니, 근데 좀 서운하다. 좀 서운한 게 있어요, 좀 근데. 음, 짜잔, 이건 뭘까요? 짜잔. 볼펜인가? 이건 또 버튼 뭐지? 아, 아유, 볼펜 아니다. 이거는 뭐냐면은, 이건 연필이에요. 그 뭐지? 샤프, 샤프. 이렇게 누르면 샤프가 이렇게 나오는 이거. 음, 요거랑 샤프. 아주 잘 써지고 좋습니다. 이렇게 잘 써집니다. 다시 못 들어가게 하나? 아, 들어가게 할 순 없군요. 아, 넣어줬네. 넣어줬어, 넣어줬어요. 근데 지금 앞부분이 좀 문제네. 자, 오늘은 랜덤 박스들 지금 막 발굴하는 것도 있고 마술도 있고, 뭐 마술하는 거랑 발굴하는 게 또 있거든요. 이건 또, 또 다음에 이 탄에서 찍겠습니다. 오늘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다음 시간에 만나요. 바이바이.